넘어갈 수도 있는데 가끔 가다가 세워가지고 여권 검사를 할 때도 있어요. 오늘은 그냥 넘어가려나 봅니다, 여러분.
아, 저기가 더 예뻐.
너 뭐 할래? 기도할래? 마사지 할래? 아, 다 가능하지. 아, 아, 처음 본 사람이 상향이 많네.
나 살짝 사진 찍을 때마다 그 누구도 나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다 짤로 나오고 있거든?
관심, 그런 관심이라고 말하는 관심.
그 누구도 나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다.
이게 십육 세기부터입니다. 그래서 거의 오백 년 동안을
아마 예약 안 들어가.
린다 내일 예약해. 아까 내 거였어? 하긴 어디다 넣어먹겠네.
아쉽다. 근데 뭔가 벌써 사... 아, 홍대 레이스. <laughs> 버스킹. 여기가 살짝 이 친구들의 한강 개념인 건가? 다들 술을 마시네요.
그렇죠.
<laughs> 한강 개념.
어, 그렇네. 어, 내게 좀 더럽게 나와.
어, 가로도 예쁘다.
사실 여덟 시 반만 돼도 그렇게 빡세진 않아.
헝가리 아침 풍경. 오늘은 정말 여유롭게 혼자 다닐 거거든요. 어씨, 깜짝이야. 오늘의 조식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오늘의 마지막 숙소를 보여드릴게요. 웃긴 게 침대 세 개짜리 방이더라고요. 저희는 두 명이니까 가운데는 그냥 짐 올려놓는 용. 그리고 별반 다를 게 없다. 하, 아침에 일어나면 이 창문 view라니. 일단은 겉에 옷을 입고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빨리 나갈게요. 아, 날씨 미쳤는데? 너무 좋은데? 왜 집에 갈 때쯤 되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져? 개빡치네. 그냥 걸어 다니는 것만으로도 힐링이야. 내가 원하던 건 이런 거였어. 지금 너무 좋아. 최상이야, 지금. 계속 이렇게만 있고 싶은데 내일 집 가야 돼. <laughs> 여긴 것 같은데. 세체니 온천. Daily ticket private? Change? 씨. Thank you. 네? 아.
Hello.
Hello.
Scanning your bracelet distance.
Thank you. 육십삼, 육십삼. 구십삼. 육십삼, 육십삼. 어차피 옷 입고 왔는데 괜히 private으로 했나? 헐, 나 수건 가져오는 거 깜빡했다. 아, 챙겼는데, 씨. 어쩔 수 없지 뭐. 뭐, 말리면서 가야지. 아, 됐다. 어, 잠겼어요. 잠겼다. 대박. 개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망했다. 선크림도 안 발랐다. 여기는 수영모 있어야지 들어가는 데라고 했던 것 같아요. 수영장인데. 아, 근데 여기가 그늘이 아예 없구나. 망했다. 엄청 타겠네. 어, 저쪽에 선베드 그늘진 데 있다. 아, 등목하는 건 만국 공통인가벼? 꽤 깊은데? 어, 어, 꽤 깊은데? 응? 너무 깊은데 꽤? 응? 나 지금 까치발 들고 있어요. 너무 깊은데? 아, 근데 따뜻하다.
근데 확실히 온천이라 그런지 어르신들이 많다. 튜브, 튜브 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아쉽다. 저기 체스 하신다. 체스가 있네. 와, 낭만 뒤진다. 체스. 나오니까 너무 추운데? 나오니까 너무 추워. 와, 이 비치타월 사야 되나? 와, 너무 춥다. 여기가 실내인가 보다. 약간 실내 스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여기가 진짜 따뜻하다. 양갈래 머리도 안 되나 봐요. 저한테 갑자기 고무줄을 던져주셔가지고 고무줄로 묶었어요. <laughs> 근데 확실히 수질이 안 좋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제가 오픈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늦게 온 걸 뿐인데도 벌써 물에 엄청 뭐가 떠다녀요. 얼굴은 웬만해서 담그지 마세요. 어, 이게 뭐야? 어, 어, 앞으로 안 가죠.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와, 짱 신기해. 귀여워, 사람들 빙글빙글 돌아다니는 거. 비치타올을 살려고요. <laughs> 대여를 해야겠어요. 비치타올을 살라 했더니 육천육백이에요. 하나 이만 오천? 그러니까 타월 자체를 사는 거예요. 대여가 아니라. 천팔백, 그러니까 한 육천 원짜리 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 살릴까? 하고 봤더니 일회용품이라서 뭔가 되게 얇아요. 그냥 되게 얇은 수건이야. 완전 싸구려. 일단 맥주나 사야겠어. 맥주 마셔야 돼. 하... 이야, 미쳤다. 야, 미쳤다, 미쳤다. 야. 와, 사람 장난 아니게 많아졌다. 대박. 그대로 입고 숙소 가는 중. 수영복이 너무 젖어가지고 겉옷을 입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씻고 나왔는데 진짜 너무 배고파요. 그래서 밥을 먹으러 갈 건데, 아니 사실은 그냥 택시를 탈까 했는데 하나 만 팔천 원씩이나 나오더라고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저건가? 저게 티켓인가? 티켓 패스 아, 시간.
이, 이, 이게 끝인가? 이건가 봐요. 어, 그냥 타면 되는 건가? 그냥 타면 되는 건가? 한국 버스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동양인이 저밖에 없어서 무섭네. 도착했다. 여기다. Hello. 어, one person. 아, 아니, 아니, 아, 어, 헝가리는 자리를 안내해주는 개념이 아닌가 봐요. 그냥 편한 자리에 앉으면 되나 봐. 음식이 되게 빨리 나와요. 한 일 분? 삼 분 만에 나온 느낌인데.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와, 진짜 벌레가 계속 공격하길래 그냥 후다닥 먹고 나왔는데 후기로 듣긴 했거든요. 팁을 십이 퍼센트나 붙인다고? 진짜 십이 퍼센트 붙였더라고요. 좀 괘씸하긴 하지만 입씨름 할 자신이 없으니까 그냥 낸다. 여지껏 좀 말도 안 되게 친절한 나라들을 위주로 갔던 건가 봐요. 뭐 일본이든 발리든 태국이든, 아, 러시아도 좀 한국식 무덤덤 무뚝뚝한 느낌이긴 한데 유럽이란 이런 거구나. 근데 뭐 어떡해, 뭐 어떡해. 원래 일하는 사람들이 뭐 다 그렇긴 하지만 인종차별만 안 하면 되지 뭐. 성 이슈트반 대성당? 그쪽으로 가려고 해요. 거기 가서 일단 젤라또 하나 때리고 거기 좀 구경하고 그레이트 마켓 홀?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국회의사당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와, 유럽은 그냥 그림이구나, 그림이야. 근데 아쉽다. 이 되게 고딕한 이 건축 옆에 너무 현대식 건물이 있는 게 좀 잘 안 어울린다. 여긴 옆은 괜찮은데.
מה? מה זה olive oil? למה שמישהו ייקח את זה? איפה זה? Olive oil.
나 너무 쓸데없이 큰 걸로 한 것 같아. 어떡해? 근데 예쁘다. 너무 쓸데없이 큰 걸로 했는데 예쁘다. 흘리면서 먹으니까 비둘기가 모여드네. 이게 무슨 일이야. 버스 기다리는 중. 여긴가 보다. 오, 진짜 신기하다. 한국은 햄 소시지 정도는 저렇게 안 파니까 우리는 삼겹살과 목살, 소고기, 바베큐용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잖아요. 너무 귀엽다. <gasps> 너무 귀엽다. 우와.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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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Magnetic. Magnetic. 다 똑같네, 디자인이. 좀 더 예쁜 거 없나? 아, thank you, thank you. 카드가 된다고 들었는데 음, 가게마다 좀 다른가 봐요. Only cash라길래 돈을 뽑으려고 합니다. 와, 이거 하나 뽑는데 수수료가 천이 더 붙더라고요. 이게 하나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아, 좀 많이 떼어가는 것 같은데 어쩐지 만 헝가리 지폐 뽑으려고 했는데 계속 안 되더라. 이걸로 샀어요. 괜찮죠? 나쁘지 않죠? 엽서 모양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괜찮죠? 아니, 여러분 실화야? 아, 진짜 계산을 정신없어서 찍지를 못했는데요. 이 토, 토카이 와인 사는데 제가 하나는 이제 현금으로 사고 하나는 카드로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카드가 돈이 살짝 모자란 거야. 그래서 트래블월렛 충전하려고 했더니 아니 그 중개 기간이 지금 서비스 이전 중이라서 한마디로 지금 사용 못 한다는 거야. 식은땀이 엄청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계좌를 추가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싶다가 패키지 팀원분들한테 혹시 지금 헝가리 돈 삼천 보내줄 수 있느냐 해가지고 예, 보내 바로 답장 오신 분이 있어서 했습니다. 아, 이 먹으러 나왔는데 이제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식당으로 가려고 해요. 근데 여기가 인기도 많고 그리고 생각보다 인종차별 후기가 있어가지고. This one?
Garlic soup, okay?
Yeah. This one.
Steak with the mushroom. How do you want the steak? Medium, well done, bloody rare?
Medium.
Medium. Drink?
Thank you.
Drink, no?
와, garlic soup인데 와, 냄새가 장난 아니야. 음.
Jó volt? Köszönöm. Desszert? Kávé? Cappuccino?
한국보다도 더 강한 garlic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해. 음.
Jó volt minden? Two minutes from here. Uh, number thirty going from there.
계산을 했거든요. 만 천구백팔십 헝가리 돈이 나왔는데 그걸 하나로 하면 사만 오천 얼마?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진짜 싼 거 아니에요? 아니, 수프도 이따만시에 고기도 심지어 두 덩이에 어? 막 garnish도 잘 되어 있어. 근데 그게 사만 오천 원? 이게 조금 화-, 한국보단 확실히 싼 것 같아요. 한국은 내 생각에는 좋게 십만 원이야. 거기에 와, 이미 와인 한 잔부터가 만 원이 되고 막 이러기 때문에 저 솔직히 너무 돈지랄인가 싶기도 했거든요. 근데 사만 오천 원? 어, 후회 없었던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한국에선 못 먹잖아. 돈 없으니까.
입에 뭘 물고 있어. 뭘 물고 있어? 그래서 국민투표를 해가지고 마차수라고 하는 왕이 진짜 어진 왕이다. 정말 그 당시에 프라하, 다른 대학교 가가지고.
한국인들 photo spot.
이거 좋다.
아, 막상 가려니까 너무 아쉬운 거 있죠. 근데 진짜 격렬하게 집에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쉬워. 일단은 간단하게 조식을 좀 먹고 가려고요. 안녕, 헝가리. 음. 음.